읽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성령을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을 비방하는 것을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분용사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서로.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소식이 될지 나쁜 소식이 될지 모르지만 먼저 소식 하나 전하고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설교가 뒤에 성찬식이 있어서 짧겠습니다. 네, 기쁜 소식입니까? <laughs> 네, 기쁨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뒤에 성찬식이 있어서 성찬식은 선포된 말씀을 다시 되새기고 주의 십자가로 고백하며 다시 그 말씀을 대로 살겠다는 그러한 굳은 좋은 헌신의 시간이기 때문에 연결해서 들으시면 좋겠고 또 그렇게 성찬식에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 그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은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새로운 사람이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다른 말로 하면 성도가 되었고 신자가 되었고 빛의 자녀가 되었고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이건 전부 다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다양한 표현들은 예수 믿는다는 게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이고 또 믿는 자가 얼마나 풍성한 존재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런 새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 현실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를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우리 기독교가 한 100년 이상 되었고 지금은 상당한 기독교인 수가 많지만 우리의 삶에서 그리고 또 우리의 모든 이 현실 속에서 기독교가 이 사회에 제대로 된 역할을 하면서도 오히려 그 정당한 평가를 못 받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고, 또 이제 실제로 신뢰도의 문제에 있어서 뭐 당연히 기타 종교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인구수에 비해서 말이죠, 차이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교회에서는 말씀을 들으면 은혜가 되는데 이 현실 속에서는 이것이 말씀이 잘 이렇게 잘 적용이 안 되는, 그리고 또 나가서 번번이 실패하는 그러한 것을 많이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많이 실패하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타협도 하고 또 적당하게 이렇게 지내기도 하면서 살아가는데, 근데 물론 주일날 와서 또 죄책감이죠. 아, 하나님 못 살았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런 마음도 표현하는 것이 우리의 지금 신앙생활의 상당 부분 있는데, 오늘은 이 말씀은 그것을 좀 넘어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제시가 되겠습니다. 즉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의 제시가 되는 것이죠. 즉 새 생활입니다. 새 생활의 삶이 어떤 삶을 말하는 건가? 예수를 믿었는데 새롭게 된 사람의 그 삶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오늘 바울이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믿는 자에게 한 얘기입니다. 믿는 자에게 권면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이 당연히 이것을 내 것으로 받는 것이죠. 다시 받아서 이것을 삶을 살 때에 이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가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네 가지를 얘기합니다. 네 가지를 얘기하는데 이 네 가지를 하나하나 잘라서 다 얘기하면 다 한 시간 분량의 얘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각각의 핵심을 하고 결론을 짓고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살지에 대한 간략한 우리의 다짐을 얘기하고 성찬식으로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납득이 돼야 되니까요. 이 말씀이 우선 내가 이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행할 결심이 나오게 되니까요. 우리는 첫 번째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것을 말하라는 그러한 권면을 말씀을 통해서 받습니다. 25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린 거짓말 잘 안 하죠? 예, 저만 안 합니까? 다 같이 우리 거짓말 잘 안 합니다. 그건 우리에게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합니다. 우리 신앙을 오래 하시고 또 우리 교회에 오래 오신 분들은 너무나 당연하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것을 말하라는가, 이렇게 가면 또 어떻습니까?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그러니까 지금 이 여기에 있는 나와 있는 이 권면은 어디에 강조점이 있냐면 거짓말하는 것은 그건 당연한 거고, 너희는 참된 것을 말하라. 왜냐하면 그 뒤에 나오죠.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라고 얘기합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삶은 새로운 마음과 새 가치를 따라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이냐면, 거짓말하는 것은 그런 것은 뭐 당연한 것이고 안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더불어 이웃과 더불어 성도들과 더불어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이웃과 더불어서 무슨 말을 해요? 참된 말을 하는 거죠. 진리의 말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옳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바른 말을 하는 것이고. 왜 그럴까요? 우리 모두가 다 한 지체라는 겁니다. 성도들의 한 지체가 되는 거죠. 여러분, 에베소서에 나오는 이 모든 이 지체라는 말은 모든 교회를 일컬어 하는 말이죠. 한 몸 공동체를 일컬어 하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한 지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지체이기 때문에 내가 한 말과 행동은 고스란히 곧 나에게 한 것과 같습니다. 나에게 한 것과. 왜냐하면 한 지체이기 때문에, 다 연합된 한 존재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 믿기 전에는 옛사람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웃은 이웃이고 나는 나고, 그리고 나는 내가 제일 중요하다, 나는 중요한 사람이다 하는 그러한 자부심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전부였지 않습니까? 그 이상의 삶을 살 수가 없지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보니까 우리 교회라는 것이 이 에베소서에 나타난 이 교회론을 제대로 이해하시는 것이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한 몸 공동체였다는 거죠. 한 몸 공동체라 이것이 내가 뭐 벗어날래 벗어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께서 십자가로 묶어주었기 때문에, 한 공도 묶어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친밀하게 서로를 돌보며 함께 커야 되는, 함께 자라가야 하는 그런 한 지체가 되고 한 몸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말과 내가 한 행동이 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가요? 다른 지체뿐 아니라 결국 그것은 나에게 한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성도에게 거짓말하는 건 곧 나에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나를 존중하지 않는 거죠. 성도를 존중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이죠. 그래서 참된 말을 하라고 합니다. 옳은 말을 해야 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참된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라는 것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26절 말씀을 26절 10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합니다. 분노의 문제입니다. 앞에는 말에 대한 문제 나왔고 두 번째는 분노인데요. 이 말은 가장 우리가 많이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고, 두 번째로는 분노입니다. 화를 내는 건데요. 이게 가장 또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빈번하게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면서 제대로 소화를 못하고 가는 부분이죠. 이 부분이 화를 낸다는 것, 분노하는 것. 근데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분을 절대 내지 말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분은 낼 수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어떻게 하라고요? 예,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 뒤에 뭐가 따라와요? 마귀가 틈탄다는 거예요. 마귀가 틈타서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죠? 불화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마귀의 가장 큰 이 사역, 일은 뭐냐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헛소문 퍼뜨리고 또 나쁜 말을 혹은 또는 좋은 말로 포장시키고 또 좋은 말은 또 나쁜 말로 하고, 하여튼 거짓말, 속임, 그 다음에 유혹, 이런 것들이 주된 사역이죠. 이 마귀가 말이죠. 예수 믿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근데 예수 믿고 보니까 이러한 실체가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경향, 하나의 본성으로 자리 잡아 이 본성에 있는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을 이렇게 부추기는 하나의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으시죠? 분명히 그런 의식과 생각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어도요, 우리 안에 또 뭐가 있습니까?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본성이 항상, 항상 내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또 붙잡는 요소가 있습니다. 좀 편하게 살아보고 내 뜻대로 살지 뭐, 한평생 뭐 인간이 별거 있나? 이런 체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체념할 때 아주 고스란히 이 생각을 가지고 마귀가 어떻게 합니까? 사람의 위엄, 영광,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담긴 한 존재에 대해서 격을 떨어뜨리죠. 수준을 떨어뜨립니다. 마귀가 한 일이. 그런데 제일, 제일 거기 이 틈타는 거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노입니다. 분노할 수 있습니다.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길어지고 이것이 더 늘어질 때에 어떻게 되죠? 마귀가 틈타서 그것을 걷잡을 수 없는 파괴적인 관계 파괴적인 일로 몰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점 파괴적인 것은 뭐냐면 사람이 분노가 점점 커지게 되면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길로 갑니다. 왜냐, 이성을 상실하고 믿음은 그다음 이 분노 아래서 다 잠재워지게 되고 이 모든 생각이 커지게 되면 사람이 보복 심리가 발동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보복 심리가 있습니다. 너 절대 그만 안 둔다. 절대 그만 안 둔다. 여러분, 그게 지금 현실이지 않습니까? 분노로 인하여 나타나는. 그래서 뭐 대통령실에서 격노했다, 무슨 어디서 격노했다 하는 문제 가지고 탁 하면은 이야, 저 대단히 화난다 보다, 뭔 큰일 벌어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 분노가 우리의 본성 중에 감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것을 안 할 수는 없고요. 그것을 못하게 막는다고 그것도 눌러주는 게 아니죠. 그러나 통제할 수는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화나는 거 있어도, 분노케 하는 일이 있어도 그 분노를 보복의 수단으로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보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 아래 있지요. 그러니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더 이상 분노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온 것에 대한 이 모든 것은 내 뜻대로 살고자 하고 있고 내 소원대로 살고자 하는 내 마음에서 온다는 사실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분노가 치밀 때, 분노할 때. 그래서 분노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분노란 내가 이룰 수 없는 것, 내 소원대로 이룰 수 없는 것을 내가 견딜 수 없어 내지르는 외마디 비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룰 수 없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런 기대가 있는데, 이래야 되는데 안 된다는 거죠. 자식을 키워봐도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의 서로 관계 속에서도 안 됩니다. 그게. 왜냐하면 각자 다 각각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믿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어도 자기 신앙, 자기 하나님이 주신 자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뜻대로 안 되게 되면, 우리 기준대로 안 되게 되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의 분노화 되지 않도록 조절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조절해 주십시오. 분노화되어서 그것이 다른 사람에 대한 상처와 관계를 파괴하는 수준으로 가게 되면 그것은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그러한 한 개인과 각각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판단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을 스스로 결정해서 하게 되면 그 안에 마귀가 틈타고 그건 오히려 파괴적이며 또 그 사람의 믿음을 떨어뜨리게 하는 것이며 삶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이죠. 이것은 결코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잘못했다, 잘했다, 뭐 잘해라, 못해라 하는 그러한 취지의 말이 아니라 너희는 새 사람이다. 너희는 이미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고 있고 너희의 억울함이나 너희를 분노케 하는 일들을 하나님이 아신다. 그러니 네가 분노하지 말아라. 네가 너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너는 뭐하라? 용서해라. 그 뒤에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나갑니다. 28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다 시작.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둑질이 갑자기 왜 나왔었겠습니까? 아마 에베소 성도들이 좀 도둑질한 사람도 있었나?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이 말의 취지는 뭐냐면 도둑질하는 것은 남의 것을 빼앗아 자기 것을 채우는 걸 말합니다. 근본 개념이 남의 것을 빼앗아, 사기도 마찬가지로 사기도 남의 것을 거짓말로 빼앗아 내 것을 채우는 겁니다. 이게 도둑질이죠. 그래서 십계명에도 도둑질하지 말라 그렇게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도둑질은 하지 말아야죠. 그런데 이게 이것만 가지고 사회 나와서 나 도둑질하는 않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사회 사람에도 양심이 있거든요. 양심도 하나님이 주어서 그 정도는 압니다. 그럼 뭘까요 이게? 너는 새 생활의 삶은 이것입니다. 네가 남의 것을 빼앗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은 남의 것을 빼앗아라도 내 것을 채워야 내가 채워진다고 생각하고 살지만, 새 생활의 삶은 뭐냐면 내가 남의 것을 취하여 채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과 내 삶을 채우신다. 아니, 채우셨다. 믿습니다. 믿습니까? 이 말을 이미 채워주셨습니까? 아니, 이렇게 우리 보하잖아요. 우리 복을 다 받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뭘 복을 받았습니까? 구원의 복입니다. 영혼과 육체와 우리 온 인생이 구원을 받았다는 게 이게 가장 큰 복이라고 말씀했는데, 이 복뿐만 아니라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떻게 합니까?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신다. 일하신다.
이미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에 조금 대접을 좀 못 받았다고 해서 억울해하지 말라 뜻입니다. 이건 또 너는 남의 것을 취하여 다른 것을 내 것을 채우는 삶의 가치로 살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그 뒤를 보십시오. 너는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해라는 뜻입니다. 선한 일을 해라. 너는 네가 열심히 돈 가지고 돈 경영하고 열심히 일해라. 장사를 열심히 잘해라. 그리고 기업을 잘해라. 자영업을 잘해라. 그리고 너희 직장 가서 충성스럽게 일해서 좋은 연봉 받아라. 그리고 열심히 해라. 그렇게 해서 뭐 하라고요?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존재라 이 뜻이죠. 그렇게 살아도 되겠습니까? 걱정 말아라. 내가 널 채운다. 이미 채웠지 않냐? 우리가 늘 고백하듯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고 귀하고 복을 주시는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30절 말씀 보니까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나오는 거죠. 마지막 절입니다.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듣는 자에게 모든 말이 은혜라는 것은 선물이 되게 하라. 우리 모두는 선물이다. 구원은 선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선물로 구원을 받았고 우리는 선물로 인생을 살며 여러분의 남은 생애는 전부 다 선물이지 여러분의 힘을 다하여 뭘 이루어야 할 생애가 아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이루시잖아요. 다 선물입니다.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말을 그렇게 하십시오. 모든 듣는 말이 전부 다 선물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생애 속에 어떤 그 말을 할지라도 선물이 안 된다면 그것은 좀 자제하십시오. 자제하고 그것을 감추시고 화나더라도 억누르더라도 그것을 말하지 마십시오. 말하지 말고 우리 입으로 나가는 말이 그 사람에게 유익이 되게 하고 복돋움이 되게 하고 그리고 용서가 되는 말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31절 32절 그것을 요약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새 사람은 친절하고 관용하고 용서하는 역할로서 사는 사람입니다.
역할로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되라 하고 뭐 완벽하게 뭐 친절한 사람, 용서하는 사람, 관용하는 사람이 되라는 쪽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기도하고 또 노력한 부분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우리를 그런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완벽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우리의 생애 속에 더 완벽해지려고, 더 거룩해지려고, 그래서 열정을 다합니다. 열심을 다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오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지금 저도 목회를 이렇게 오래 하지만 지금 목사가 된 지 1990년부터 시작해서 벌써 몇입니까? 30년 넘습니다. 제가 스스로를 보아도 야, 이것밖에 못 왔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니까 완벽을 추구하는 것, 이 삶에서 이 퍼펙션이라고 하죠. 완전해가지고 틈도 없고 빈틈도 없고 철저하게 하는, 이렇게 추구하는 삶이 결국은 율법주의로 가게 만드는 하나의 길목이었다는 사실을 제가 발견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은 우리는 완벽이 아니라 온전함으로, 용서할 수 있는 온전함, 더 용서할 수 있고 더 관용할 수 있고 더 따뜻해질 수 있는 사람으로 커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일에 대하여 어떤 명분에 대하여 점점 더 완벽해지는 쪽으로 노력을 많이 했던 부분도 있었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된다. 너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너는 온전을 이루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동행해라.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너의 인생 가운데 있는 이 성령은 너를 완벽히 만드는 게 아니라 더 따뜻하고 더 용서할 수 있고 더 관용할 수 있고 더 친절할 수 있는 사람으로, 즉 예수 닮은 사람으로 지금 세워나가고 있다. 너의 주어진 가정, 일터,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그 성령께서 너를 붙잡고 이런 사람을 만들어내도록 일하시고 계신다. 그러니 거기에 발맞춰 순종해라. 살아라. 거기에 영적 싸움을 해라. 다른 사람과 싸우지 말고 분내지 말고 비방하지 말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대로 분냄과 비방 이런 건 옛사람이다. 그건 이미 예수 믿기 전에 다 끝내야 되는 부분이다. 그건 생각도 말아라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다 권유입니다. 거룩과 영광의 길로 걸어가는 성령의 초대요, 우리를 향한 은혜의 권고입니다. 그러니 은혜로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런 생애를 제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적극적으로 그렇게 살겠습니다. 어디 가나 그렇게 살겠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삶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존재를 변화시키지 세상의 조건과 환경을 변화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평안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된 뜻이 아닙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더 거룩하게 만드시고 우리를 더 온전하게 만드시고 우리를 더 사랑하는 존재로 만들어 당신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 삶을 힘있게 새 사람의 삶을 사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더 견고한 헌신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의 모든 새 사람의 삶을 권고받습니다. 즐거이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오직 주께서 우리를 더 온전한 사람으로 키워내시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키워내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적극적 순종과 협력으로 온전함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